일직 분기점입니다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어유. 어유, 권사님, 제가 두 손으로 전화 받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니, 아, 항상, 아이고, 요즘에 그냥 정신없어요. <laughs> 아, 아니, 뭐야, 아, 식사 맛있게 했다고 그저께 전화도 못 드리고 왔네요. 아유, 감사, 항상, 아, 감사합니다. 제가 워낙 갈마교에서 받은 게 많잖아요. 사장님 그냥. 아, 항상. 예. 아, 뭐 이제 조금씩, 조금씩, 조금씩 이제 자리를 잡아가니까요. 물론 열심히 해야죠, 더. <laughs> 아유, 감사. 아유, 감사, 감사. 그 얘기 말입니다. 자, 아무튼, 아, 아, 아무튼 요즘에 저거, 그, 저기 광고 쪽 계속 하시는 거죠? 아, 아, 알겠습니다. 뭐, 감사합니다. 네, 예. 아이고, 예. 아유, 형님, 전화 드리려 했는데, 아이고, 전화 주셨네요.